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선관위는 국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국가기관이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썩어 빠진 공무원 조직이지만 현실적으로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총선이나 지방선거 등 각종 선거에 출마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선관위의 눈치를 봐야 합니다. 솔직히 권순활티비가 그동안 선관위의 잘못된 행태를 강도 높게 정면 비판할 수 있었던 것도 선거에 나갈 생각이 없기 때문이지, 만약 그런 출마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처럼 정면으로 비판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선거소송을 재판하는 판사들은 각급 선관위원장을 현직 법관이 겸직하는 왜곡된 구조 때문에 사실상 선관위와 법원은 한통속입니다. 소위 헌법상 독립기관이라는 이유로 대통령도 선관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통제 권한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요즘 우리 국민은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저 부패한 복마전 선관위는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는 조사권과 고발권, 심지어는 계좌조회 권한까지 갖고 있을 정도로 엄청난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구 대선을 앞두고 한국식 사전투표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당일 투표를 촉구한 황교안 전 국무총리와 민경욱 전 의원 등을 선관위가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했다가 경찰과 검찰에서 모두 무혐의 처분이 내려지자 심지어 서울고법에 재정신청까지 했다가 최종적으로 기각된 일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선관위의 그 무리한 고발과 관련해 얼마나 많은 국민 세금이 낭비됐을까를 생각하면 분노를 금치 못합니다. 또 현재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야당 시절 선관위의 편파적인 선거관리에 항의하면서 선관위를 방문한 정치인들에게 선관위 일부 공무원들이 쟤 누구야 다음 선거에서 떨어뜨려버려 식의 망발을 서슴없이 내뱉었던 것도 다른 정부 조직이라면 상상도 하기 어려운 대한민국 선관위의 오만 방자한 행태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견제와 감시는 없고 권력은 지나치게 강한 한국 선관위의 이상 비대화와 관련해 박주현 변호사는 선관위가 범죄 집단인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놈들이 조사권과 고발권 다 가지고 있다는 것 아십니까? 심지어 계좌조회도 한다는 사실은 또 알고 계십니까? 라면서 범죄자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조사하고 고발한다는 것 웃기지 않습니까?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 변호사는 또 선관위가 범죄 집단인 것이 밝혀졌다. 증거인멸과 증거조작 등은 기본인 것도 밝혀졌다. 범죄자 선관위를 수사, 감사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그동안 선관위를 비호했던 자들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들이야말로 징계감이 아닌가. 특히 법정에서 선관위 거짓말 쉴드 치는 변호사들은 너무나 역겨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이번 사십 총선과 관련해 곳곳에서 선거인 수보다 많은 투표수들이 보고되고 있고 사전투표 부풀리기 이의제기가 있었는데 사전투표 수가 허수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또 민경욱 전 의원은 최근 다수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걸핏하면 특검 특검 운운한 것과 관련해서 민주당은 선관위 특혜 채용 비리를 특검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선관위 스캔들이 국민적 공분을 부르고 정말로 저렇게 타락하고 썩어 빠진 공무원 조직이 있는가라는 분노와 탄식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은 지금까지 선관위 저 스캔들과 관련해서 일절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그동안 해온 행태들을 생각하면 참으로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민주당의 입장에서 선관위는 자신들과 한편이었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한 혐의로 구속된 유튜버를 경찰이 내란 음모죄로 엮어 넣으려고 한다는 말이 들린다면서 자신, 그러니까 민경욱 전 의원도 엮어보려고 하는 것 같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엮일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놈들아, 내란 음모죄는 부정선거를 실행한 중앙선관위의 죄목이다. 너희가 폭동을 부르는가라면서 경찰의 행태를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여러분, 만약 지금 민경욱 전 의원이 소개한 대로 감시카메라 설치한 혐의로 구속된 유튜버를 경찰이 내란 음모 운운하면서 한다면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과잉 대응이죠. 그게 어떻게 내란 음모까지 엮을 정도가 되겠습니까? 만약에 경찰이 그런 식으로 법리를 적용한다면 지금 대한민국 경찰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시절 한국 경찰은 그야말로 자유당 말기 시절의 경찰과 비슷하다는 정도의 비판까지 들을 정도로 철저하게 문재인 정권의 충견이라는 지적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만약에 지금 이 사건과 관련해서 내란 음모 운운한다면 그건 명백하게 과잉 대응이라는 점을 분명히 경찰에 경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이번 사십 총선 선거관리 문제점과 관련해서 부산 해운대 갑에 출마했던 무소속의 박주원 후보와 경북 안동 예천에 출마한 자유통일당의 김동훈 후보가 선거 무효소송에 참여하기로 결심해 주었다고 민경욱 전 의원은 밝혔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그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라면서 아직까지 국힘당 후보들은 꿈쩍도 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방금 이 게시물을 올린 뒤 민경욱 전 의원은 국힘당 내 일부 후보의 움직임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국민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으로 이번에 출마했다가 사전투표 농간으로 고배를 든 국힘당의 한 후보가 선거 무효소송에 뛰어들 태세입니다라면서 이건 만약에 성사된다면 대박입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국힘당 후보 중에서 한 명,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인데 이번 총선에 출마했다가 낙선한 어떤 후보가 선거 무효소송을 낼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모양입니다. 물론 현재 올린 글을 보면 그게 확정이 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 실제로 그 국힘당 후보가 선거무효소송을 제기한다면 상당한 파장이 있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민경욱 전 의원이 전한 내용들을 종합한다면 우선 무소속 후보, 부산 지역에 출마했던 박주원 후보와 자유통일당 공천으로 경북 안동 예천에 출마했던 후보는 아마 선거 무효소송을 내는 것이 거의 확정된 모양이고, 당초 국민의힘 후보 중에는 아무도 움직이지 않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 중에 한 명인 후보가 그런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한 걸로 보입니다. 그 후보가 최종적으로 선거무효소송을 낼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이제 선거무효소송을 낼 수 있는 기한이 며칠 남지 않은 만큼 사십 총선을 둘러싸고 제기된 여러 가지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서 선거무효소송을 내는 후보들이 조금이라도 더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살펴볼 소식은 서민 단국대 기생충학과 교수가 최근 조선일보에 기고한 보수는 왜 내 편을 끝까지 지키지 않나라는 제목의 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쭉 읽어보니까 현재 대한민국 보수, 대한민국 우파의 현실과 관련해서 상당히 생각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케이비에스 출신인 이영풍 기자와 채널에이 출신 기자인 이동재 기자 복직 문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서민 교수의 글은 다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케이비에스를 상대로 해임 취소를 위한 행정소송 절차에 돌입하겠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이영풍 전 케이비에스 기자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쓴 글이다. 먼저 이것부터 알아보자. 이영풍은 대체 무슨 잘못을 했기에 해임됐을까? 이천이십삼 년 초 케이비에스는 현 정부에 대해 말도 안 되는 편파 왜곡 보도를 쏟아내고 있었다. 윤 대통령이 기시다 총리와 함께한 일본 의장대 사열이 대표적인 예. 당시 케이비에스는 그 장면을 영상으로 내보내며 다음과 같은 해설을 내보냈다. 일장기를 향해서 윤 대통령이 경례하는 모습을 방금 보셨어요. 의장대가 우리 국기를 들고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이 뉴스는 수많은 인터넷 커뮤니티로 퍼져나갔고 좌파는 친일파 운운하며 대통령을 신나게 까댔다. 하지만 사실이 아니었다. 카메라 각도를 달리해보면 의장대가 일장기와 함께 태극기도 들고 있는 게 보였으니까. 문제가 되자 케이비에스는 상황 설명에 착오가 있었다며 사과했지만 이 사건은 케이비에스에 시청료를 내지 않겠다는 불만이 폭주한 계기가 됐다. 이쯤 되면 케이비에스도 정신을 차려야 하지만 편파 보도는 계속됐다. 그러는 가운데 희대의 영상 바꿔치기 사건이 터졌다. 그해 오월 십팔 일 케이비에스 이소정 앵커는 뉴스에서 민노총 건설노조의 집회를 보도하며 다음과 같이 말한다. 경찰은 며칠 전 건설노조의 일박 이일 집회를 불법이라고 못 박고 강하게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이 집회 시위법에 어긋나느냐는 논란이 불거졌고 경찰은 뚜렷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이건 사실이 아니었다. 당일 백브리핑에서 경찰은 민노총 건설노조 집회에서 어떤 행위가 불법인지 구체 사례까지 제시했으니 말이다. 그런데도 케이비에스가 이런 왜곡 보도를 한 이유는 구성원 대부분이 민노총 언론노조에 속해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다. 민노총 간첩단 사건이 터졌을 때 유독 케이비에스만 이 사건을 보도하지 않은 것도 자신들에게 불리하기 때문이었으리라. 하지만 케이비에스 안에는 소수일지라도 불의에 맞서 싸우는 의로운 기자들이 있었다. 이소정의 왜곡 보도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온 것. 그러나 케이비에스가 보여준 대응은 코미디 그 자체였다. 잘못된 부분에 대해 사과하고 관련자를 징계하는 게 맞지만 케이비에스는 그렇게 하는 대신 십팔 일 뉴스에서 문제가 된 부분만 재녹화해 저장된 영상을 슬쩍 바꿔치기 해버렸다. 이게 탄로난 것은 해당 부분에서 이소정 앵커가 입은 옷이 달라졌기 때문이었다. 다른 뉴스를 말할 때는 줄무늬 옷을 입었는데 건설 노조 집회권을 보도할 때만 민무늬였으니까.
십구 일 뉴스를 진행할 때 입은 옷이 민무늬인 걸 보면 다음날 출근한 김에 바꿔치기 영상을 찍은 모양이다. 시청자를 속이려던 것도 괘씸하지만 들키지 않으려는 최소한의 노력도 안 한 게 더 문제. 그런데도 케이비에스는 반성하지 않았다. 대신 여기에 관해 문제를 제기한 이영풍 기자를 민노총 위원장 출신인 성재호 보도국장이 자기 방으로 불러 겁박했다. 성재호는 이전에도 민노총 간첩단 사건에 대해 케이비에스가 보도하지 않은 일을 비판한 정철웅 기자를 방으로 불러 겁박한 적이 있는데 그 때문에 정 기자는 공황장애로 치료받기까지 했다. 하지만 성재호는 이번 건에 대해서는 상대를 잘못 골랐다. 보도국장실에서 나온 이영풍은 국민 여러분 케이비에스를 살려주십시오라는 호소문을 만들어 보도국에 뿌린 뒤 김의철과 성재호의 사퇴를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시작했다. 여러분, 여기서 김의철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 케이비에스 사장, 어, 민노총 언론노조 출신인 당시 케이비에스 사장이었고 성재호는 앞에서 나온 대로 당시 보도국장이었습니다. 두 달간 계속된 그의 투쟁에 케이비에스 정상화를 바라는 시민들 성원이 답지했음은 물론이다. 하지만 케이비에스는 이번에도 반성하지 않았다. 기자 정신을 제대로 보여준 이영풍에게 해고를 통보한 것이다. 해고를 당했지만 이영풍의 투쟁이 헛된 것은 아니었다. 사장직에서 구차하게 버티던 김의철은 결국 케이비에스 이사회에서 해임됐고 문화일보 출신 박민이 새로운 사장이 됐다. 취임 다음 날 박 사장은 대국민 기자회견을 열고 한동훈 당시 검사장을 거짓으로 음해한 검언유착 오보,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의 생태탕 의혹, 지난 대선 때의 김만배 신학림 녹취록 보도, 윤 대통령의 일장기 경매 오보 등등 그간 케이비에스가 자행한 각종 공정성 훼손 사례에 대해 깊이 사과한다고 밝혔다. 많은 이가 가출했다 돌아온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를 환영해줬다. 아쉬운 대목은 다음이다. 오늘의 케이비에스를 만드는 데 공을 세운 이영풍 전 기자의 복직을 허용하지 않은 것이다. 중앙노동위원회에서 화해 권고를 했으니 받아들이면 되는데 케이비에스 측은 이를 거절했다. 이유가 뭘까? 박민이 케이비에스 사장이 될 당시 이전 기자가 사장직에 응모한 게 불쾌했을 수도 있다. 그게 아니면 경선에서 지긴 했지만 국민의힘 소속으로 지난 총선에 출마한 게 끄림칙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회사에서 해임된 이가 자의로 정치적 행동을 하는 건 기자로 복직하는데 결격 사유가 될 수 없다. 케이비에스 측도 이 대목을 걸고 넘어지진 않는다. 대신 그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를 댄다. 외부 로펌 등 네 곳에 법률 자문을 해보니 이전 기자를 복직시키는 게 회사의 배임이 될 수 있다.
이영풍이 한 일이 다 옳지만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공정방송을 외치며 회사에 항의한 게 해고당할 만큼 큰 잘못일까? 왜곡방송으로 케이비에스의 명예를 떨어뜨린 이소정, 성재호 등은 건드리지 못하면서 왜 이영풍에게만 이러는가? 정배임이 걱정된다면 일단 복직시킨 뒤 그에 걸맞은 징계를 내리면 될 터. 그런데 이런 것조차 안 한다면 우리가 박민의 케이비에스에 무슨 기대를 할 수 있겠는가? 갑자기 채널A 검언유착 사건의 피해자인 이동재 전 기자가 생각난다. 그 사건은 엠비씨와 김어준 그리고 좌파 정치인들이 만든 공작이었지만 당시 채널A는 이동재를 지켜주는 대신 해고해버렸다. 이동재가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은 뒤 해고 무효소송을 벌이며 복직을 시도했을 때도 채널A는 사력을 다해 그의 복직을 막아냈다. 그래서 이동재는 지금 백수다. 좌파에게 배울 점이 하나 있다면 자기 사람은 반드시 지킨다는 것이다. 다른 건으로 퇴사시키긴 했지만 엠비씨는 검언유착이 공작임이 드러났음에도 이 사건을 주도한 장인수를 해고하지 않았고 바이든 날리면을 보도한 이기주도 여전히 엠비씨에서 근무 중이다. 보수가 이런 자격 미달자들까지 지키자는 건 물론 아니다. 최소한 이영풍이나 이동재처럼 불의에 맞서 목소리를 낸 이들은 지켜줘야 하지 않을까. 그래야 비슷한 일이 또다시 벌어졌을 때 제이, 제삼 이영풍이 앞장서서 싸울 수 있으니 말이다. 이렇게 서민 교수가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이영풍 기자 사건, 이동재 기자 사건, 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두 기자의 복직을 불허한 케이비에스나 채널A의 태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